테슬라 관련 좋은 소식입니다. 테슬라 분기 말 종료를 앞두고 유럽에서 근 칠십 일 가장 낮은 인벤토리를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재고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수치는 기존에 볼 수 없는 수치입니다. 기가 베를린 ramp-up으로 주당 오천 대를 생산하고 있지만 바로바로 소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하이에서 수출 물량이 증가하고 있지만 그것도 유럽에서 다 소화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 사분기 테슬라 인도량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관련 또 다른 좋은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중국의 씨에이티엘과 미국 배터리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최근 미국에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백악관 관리자와 계획과 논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위치는 기가 텍사스에 위치될 것 같습니다. 기가 텍사스는 연간 이백만 대 생산할 수 있는 엄청난 공장입니다. 그 옆에 설치하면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로써 테슬라는 기가 텍사스에 씨에이티엘과 배터리를 같이 현업해 엄청난 수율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앞으로 테슬라는 리튬 정제와 배터리를 직접 생산하고 씨에이티엘과 같은 엄청난 배터리 공급업체와 현업을 해 이천만 대 생산 후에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좋은 소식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 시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온통 파란색입니다. 특히 빅테크가 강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였고, 애플은 영 점 구구, 테슬라는 영 점 칠일, 그리고 아마존은 일 점 칠오나 상승하였습니다. 당분간 빅테크 및 미국 주식의 강세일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이 동결 아니면 영 점 이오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 연말에 금리 인하도 이야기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미국 성장주의 엄청난 호재인 것 같습니다. 이것을 반영하여 최근 미국 주식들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피씨아이가 발표되는데 이것도 좋으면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테슬라 소식입니다. 테슬라의 bullist인 게리 블랙은 테슬라 일, 사분기 인도량을 예측하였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사십일만 구천 대, 그렇지만 게리 블랙은 사십이만 사천 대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 십칠만 칠천 대, 유럽에서 팔만 오천 대, 그리고 중국에서 십삼만 삼천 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포함해서 사십이만 사천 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많을 경우 사십사만 대까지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사십사만 대가 나오면 테슬라 주가는 폭등합니다. 삼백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인도량 발표 전에 분할 매수 접근하시면 발표 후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 사분기 인도량이 사월 이일에 발표합니다. 한국은 사월 삼일 오전에 발표할 것 같습니다. 인도량 예측치에 따라 엄청난 희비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백구십에서 이백 달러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에 돌파할 수 있는 촉매제가 인도량 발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사십삼만 대에서 사십사만 대는 거뜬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량을 기다리면서 많은 기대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도량에 따라 어닝이 엄청나게 크게 개선됩니다. 이번에 어닝이 폭발하면 테슬라 주가는 새로운 국면에 맞이할 것 같습니다. 사이버트럭을 테슬라 직원이 운전하는 것을 목격하였다고 합니다. 대박입니다. 통상 직원이 운전하는 새로운 모델은 도로에서 목격한 후 사 개월에서 오 개월 후에 첫 인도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모델 쓰리는 이천십칠 년 삼월에 도로에서 목격하고 칠월에 배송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델 Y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목격 후 그 다음에 삼월에 배송되었습니다. 이번 사이버 트럭은 이번에 목격되었기 때문에 늦어도 팔월에는 첫 배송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 트럭 양산은 주가에 엄청난 파급 효과가 큽니다. 모델 Y 양산 후 주가가 다섯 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이번에 사이버 트럭 도로의 목격은 시사한 바가 큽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테슬라 주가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최근 실리콘밸리 에스브이비 은행이 파산으로 주가가 영 점 사오 불이 됐습니다. 기존의 삼백 불에서 영 점 사오 불, 엄청납니다. 하락률이 구십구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아주 겁이 나네요. 어떻게 은행에 망할 수 있고 하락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기존의 에스브이비 은행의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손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전하고 안전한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지, 이런 주식에 투자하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밤사이 나스닥과 다우, 에스앤피 지수 확인해 보시면 나스닥이 일 점 칠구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만 천구백으로 조만간 만 이천이 돌파할 것 같습니다. 어제 장 초반에는 하락세에서 장 막판에 급격하게 말아 올렸습니다. 장 막판에 급격하게 말아 올린 이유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이제 동결하고 기존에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인데 이 상태에서 올해 마무리 짓고 연말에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하였습니다. 이제 금리 동결이 육십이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조만간 칠십 퍼센트 상승하여 이제 다음 오월 달에 금리 인상을 동결할 것 같습니다. 그 소식에 시장은 환호하였습니다. 미국 신년물 채권입니다. 급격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신년물 채권이 오르고 있으면 주식, 특히 기술주에는 호재입니다. 기술주의 상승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